자, 안녕하세요. 우티쇼트의 우찌입니다. 오늘은 제가 합천으로 캠핑을 갑니다. 오늘 가서 알려드릴 사진의 팁은 뭐냐면은, 우리가 야간에 장노출을 해서 사진을 찍으면 잘 나오지만 인물까지 같이 찍으려고 하면은 인물이 20초, 15초 동안 가만히 있을 수 없기 때문에 흔들리게 나오거나 어둡게 나오는 게 대부분일 거예요. 그래서 그럴 때 예쁜 야경과 인물까지 한 방에 같이 담고 싶다 할 때 쓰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합천으로 가시죠. Let's go! 밥을 먹으려고 지금 잠깐 섰습니다. 산으로 올라가게 되면 음식을 아무것도 못 먹기 때문에 요 보니까 식당이 하나 있어서 식당에서 밥을 먹고 이제 출발을 하려고 합니다. 저저저. 이게 바로 캠핑의 매력이죠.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 어떤가요? 그림이 참 예쁘죠?
Get to making with jive boy.
자, 제가 이제 밤이 되기까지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우리가 야경에 장노출을 할 때 인물까지 같이 담고 싶다. 근데 인물이 어둡게 나올 거예요. 왜냐하면 야경을 찍는 곳이 밝고 사람이 있는 곳이 어둡기 때문에 저는 그냥 검게 실루엣만 나오게 되겠죠. 그리고 만약에 사람이 조금 불빛이 있어서 나온다고 해도 15초, 20초, 길게는 30초 동안 노출이 되기 때문에 얼굴 표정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30초 동안 고정하면서 있을 수는 없겠죠. 그래서 사람이 흔들리게 됩니다. 그럴 때 어떻게 하냐면, 요게 스피드 라이트거든요. strobo라고도 불리는 거예요. 그 중급기나 보급기에 보면은 카메라에 자체적으로 이 부분에 플래시가 들어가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그거는 광량이 좀 부족해서 물론 쓸 수는 있겠지만 광량이 조금 부족하기 때문에 보통은 이런 우리는 외장 플래시를 이용을 합니다. 외장 플래시가 있으면은 여기 핫슈 부분에요, 이렇게 딱 끼워 놓고 이제 사용을 하는 거죠. 이런 식으로.
근데 이거를 어떻게 하느냐, 장노출 하는 방법은 제가 야경 사진 때 한번 올린 적이 있죠. 그리고 별 사진 찍는 방법도 제가 업로드를 한 적이 있습니다. 아직 그것까지 모르시는 분들은 일단은 별 사진 찍는 법이나 야경 사진 찍는 법을 먼저 보고 오셔야 되고요. 이번에 인물까지 선명하게 담기 위해서는 이 스피드 라이트에 대한 개념이 조금은 있으셔야 해요. 없으면은 조금 머리가 아플 수도 있으니까. 근데 이 스피드 라이트, 외장 플래시, strobo는 제가 지금 리뷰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스피드 라이트에는 모드가 있어요. 우리가 조리개 우선 모드, 셔터 우선 모드 뭐 이런 게 있는 것처럼 여기에도 모드가 있어요. 선막 동조가 있고요, 후막 동조가 있고 고속 동조가 있어요. 물론 멀티 모드, TTL 모드 이런 것도 많은데 그거를 이제 제쳐두고요. 선막 동조는 뭐냐면 카메라 셔터가 열릴 때 불빛이 터지는 거예요. 후막 동조는 카메라 셔터가 열렸다가 닫힐 때 불빛이 터지는 거예요. 고속 동조는 이제 카메라 바디에서 엄청나게 빠르게 4000분의 1, 8000분의 1까지 가야 될 때 쓰는 건데 보통 낮에 말고는 고속 동조를 안 써요. 그래서 야경에는 우리가 후막 동조를 사용을 할 겁니다. 예를 들어서 15초 동안 노출을 했어요. 사람이 서 있겠죠? 15초 동안 셔터가 열렸다가 닫히는 순간에 strobo가 빛을 발사를 해서 그 마지막 순간을 담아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흔들리지 않고 바로 앞에 있는 인물까지도 선명하게 사진을 찍을 수 있겠죠. 일단은 제가 진짜 밤이 되고 여기가 지금 날씨가 좋으면 별이 우두두두두두두 떨어질 거예요. 그때 제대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일반적으로 그냥 외장 플래시를 이용하지 않고 인물 사진을 찍었을 때 어떻게 나오는가, 그리고 이 외장 플래시를 이용을 해서 찍었을 때 어떻게 나오는가에 대한 사진도 좀 이따가 준비를 할 거예요. 준비를 해서 더 자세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밤이 될 때까지 같이 기다리실까요? 타임랩스로요. 자, 일단은 지금 밤이 되기까지 잘 기다리고 있고요. 한 8시 반 정도 됐어요. 별이 많진 않은데 벌써부터 별이 나오기 시작하는 거 보니까 조금만 더 지나면 별이 엄청 많을 것 같아요. 그때 다시 제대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라면을 먹으려고 <laughs> 가스레인지랑 라면을 들고 왔는데 냄비랑 젓가락이 없어요. 아무것도 못 먹고 밤을 새야 됩니다. 밤이 됐고요. 지금 하늘에 수없이 별이 떨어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요 앞에 모델이 보이시죠? 모델을 찍을 건데 한 장은 외장 플래시를 이용을 해서 찍을 거고요. 한 장은 외장 플래시를 이용을 하지 않고 찍을 겁니다. 셔터 속도는 13초, 조리개는 4, 그리고 ISO는 5000에 현재 세팅을 해 놓은 상태입니다. 초점도 어느 정도는 맞춰놨어요, 별에다가. 지금은 제가 외장 플래시 strobo를 끄고요. 한번 사진을 촬영을 해보겠습니다. 똑같은 세팅이고 바로 한번 촬영을 해볼게요. 자, 지금 눌렀고요.
근데 여기서 지금 제가 영상을 찍기 위해서 조명을 켜놨어요. 그래서 빛이 일로 들어갈 수도 있으니까요. 그거를 조금 양해하시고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진이 나왔네. 근데 너무 밝네. 너무 밝으니까 일단은 조명을 꺼야 될 것 같아요. 자, 일단은 보일지 안 보일지 모르겠는데 이 불빛이 저고요. 불빛이 너무 세서 일단 조명을 껐습니다. 제가 이 상태에서 플래시 없이 한번 눌러볼게요. 자, 13초로 맞춰놨기 때문에 13초 뒤에 그냥 확인만 하시면 됩니다. 자, 사진이 나왔죠? 나왔는데 여기 자세히 확대를 한번 해보면은 움직임에 따라서 얼굴이 완전 뭉그러졌죠? 그래서 제가 스트로보를 이용을 해서 한번 다시 촬영을 해보겠습니다. M모드로 맞춰놨고요. 128분의 1 불빛으로 해놓고요. 아까 설명한 대로 후막 동조로 지금 세팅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자, 바로 한번 찍어볼게요. 지금 후막 동조로 세팅을 해놨기 때문에 셔터가 지금 열렸는데 닫힐 때 셔터가 한번 터질 거예요. 이 플래시가 터질 거예요. 자, 금방 터졌죠? 보면은 13초 동안 노출이 됐지만 사람은 선명하게 나왔죠. 뒤에 있는 배경과 인물까지도 다 같이 살렸습니다. 근데 이 방법 말고요, 다른 방법도 있어요. 지금 제가 들고 있는 게 이게 후레쉬거든요. 셔터가 닫힐 때 사람 쪽으로 이렇게 싹 한번 끄어주는 거예요. 요렇게 사람이 지금 살짝 보였다 말았다 하죠. 근데 이건 너무 과하게 가면요, 빛이 오버되거든요. 제가 일단 먼저 한번 해볼게요. 자, 일단은 셔터를 누릅니다. 13초죠. 1, 2, 3, 4, 5, 6, 7, 8, 9, 10. 이때 싹 한번 올려주는 거예요, 이렇게. 그럼 빛이 지나갔겠죠? 지금은 빛이 조금 오버됐어요. 그러니까요, 이런 플래시로도 이 사람을 마지막 셔터가 닫히기 전까지 조절을 해서 이렇게 싹 한번 끄어주면 되는데 그 빛을 조절을 잘 하셔야 돼요. 근데 그게 아니고서 나는 야경 사진에도 사람이 선명하게 나오고 싶다 하면은 어쩔 수 없이 이런 스트로보를 이용을 해 주셔야 됩니다. 일단은 스트로보가 없는 분들은 이렇게 좀 약한 후레쉬로 마지막에 이렇게 싹 끄어주는 것도 좋은 방법이고요. 제가 지금 저를 찍기 위해서 이렇게 조명을 설치를 해놔서 장시간 노출을 하니까 너무 오버가 나서 일단은 여기가 너무 어두운 밤이라서 더 이상 영상을 찍기는 힘들고요. 마지막으로 정리를 한번 할게요. 일단은 야경사진 찍는 방법이나 별사진 찍는 방법을 알고 계셔야 됩니다. 알고 계시는데 똑같이 맞춰주세요. 똑같이 맞춰주시고 인물이 있는 곳에 플래시를 터트려 주시면 됩니다. 외장 플래시를 터트려 주시면 되는데 선막 동조가 아니라 후막 동조를 해주셔야 돼요. 후막 동조란 셔터가 열리고 닫힐 때 터지는 플래시이기 때문에 딱 닫히는 순간에 불빛이 닿는 그곳에 이미지를 받아들여서 사람이 안 흔들리게 보이는 거예요. 그렇다고 또 무턱대고 이렇게 움직이면은 물론 흔들리게 나오겠죠. 최대한 안 움직이게 이렇게 가만히 있는 상태에서 마지막에 불빛을 딱 켜고 끊으면 피사체는 선명하게 나올 거예요.
나중에 야경 사진을 촬영을 하러 갔는데 인물까지도 내가 같이 찍고 싶다면 외장 플래시 공부를 조금 하시고 외장 플래시를 구매하는 거를 저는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외장 플래시에 대해서는요, 제가 지금 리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까도 얘기했듯이. 근데 이게 조금 준비할 게 너무 많아서 지금 천천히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최대한 빨리 준비를 해서 외장 플래시 리뷰 그리고 외장 플래시 사용법에 대해서도 업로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은 여기서 끝이지만 제가 여기서 사진을 몇 장을 더 찍을 거예요. 외장 플래시를 이용하기 전과 외장 플래시를 이용하고 후막 동조를 이용해서 찍은 사진들을 한 다여섯 장 정도 보여드릴 거예요. 지금 제가 여기서 하룻밤 잘 거거든요. 자면서 이제 몇 장 몇 장 찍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영상 설명이 조금 부족했을 수도 있어요. 지금 직접 와보니까 촬영 환경이 너무 안 좋아서 사진을 찍으려면 조명을 꺼야 되고 영상을 찍으려면 조명을 켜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한 장으로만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요. 이상 우티쇼트의 우찌였고요. 제가 오늘은 여기 별 타임랩스를 찍을 겁니다. 은하수 타임랩스? 타임랩스를 찍어서 영상 끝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죠. 다음에도 신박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제대로 나왔나?
예.
어?
왜요? 어?
뭐야, 귀뚜라미야?
오, 야 꼬리에 연가시 나왔어요.
독등이네?
알지?
아, 메뚜기인 것 같은데?
그 꼬리에 뭐 나오고 있는데요? 현아, 저기 대구다.
예? 어디요?
저 대구다, 대구.